자, 요게 길이죠. 요게 지름길이고 요게 답입니다. 이 친구 둘이서 이 친구하고 새로운 친구가 둘 다 못하기 때문에 초짜예요. 그래가지고 한 명은 그대로 하고 한 명은 저희 기존에 있던 베테랑이죠. 베테랑 보고 하라 그러고 이 친구는 이제 내려가서 딴 일 보라고 합니다. 그래야지 여기서 둘 다 이 초짜를 갖다 있으면은 계속 놀아야 돼. 저 바깥에 고급 인력들이. 응? 자, 바꿔줬습니다. 일단 삽질 한번 보실까요? 응. 아, 일단 삽 끝에다 물 한번 묻히죠? 이 친구가 그러는 거 아니야, 속으로? 아, 오늘 땡보직 저 밑에서 땡보직 하나 잡았는데, 아, 끌려 올라와가지고 이거 힘든 보직으로 바뀌었다고 그럴 수도 있어요. 밑에서 지금 열 몇 명이 투입돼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밑에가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네, 이제 요런 거는 육체적으로 조금 힘들죠. 아마 속으로 그러고 있을걸? 이런 된장 땡보직 잡았다 했더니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체인지를 해줬기 때문에 수월하게 잘 돌아가죠. 원활하게. 그럼 저는 또 다른 데로 가야 되겠죠. 1층으로 다시 갑니다. 잠시만요. 오, 여기 뭐 화장실 그거 배관하고 그런 거 수도하고 다 할 건데 이렇게 많습니다.
Ang 4x anti nga 4x4, nga 4x90 degrees.
뭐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까만 건 글씨고 허연 건 뭐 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laughs> 갑니다. 자, 대충 살펴보고 뭐 정확하게 살짝 부족하게 시켜도 돼요, 저거는. 그래서 살짝 부족하게 시켰습니다. 지금 시키는 중이죠. 그리고 으아, 잠깐만, 몇 시야? 오! Break time이군요. 3시입니다. 3시. 어쩐지 뭐 때리는 소리가 나더라고. 아, 그래도 이거 보십시오. 지금 3시 3분인데 아, 사명감이 있어. 응? 캐럴 오케이 까요? 오케이 까요? 원래 필리핀 친구들이 break time이나 뭐 밥 때 딱 되지 않습니까? 해도 그냥 공구 딱 내려놓고 갑니다. 인정사정 없어요. 근데 이제 제 스타일 좀 아니까 그냥 하던 거 딱 마무리하고 가는 거죠. 아, 알렉스가 선동하는 거야. Break time! Break time! <laughs> 쉬어야죠. Go go go! Break time! 아이, barangay police 아니야? 어? 어? 아이, 새로운 마손이 이 barangay 경찰을 데리고 왔어. Barangay police? 어?
Marigondon, sir.
오.
<laughs> 아, 역시 크리스찬하고 친하구나. 크리스찬 다 친구들이에요. 크리스찬이 가서 데리고 왔는데, 친하네. 아, 아까 카메라 바로 켜기 전에 어깨 동무하면서 가자고. <laughs> 크리스찬은 저쪽에서 먹어요. 희한하더라고. 저 친구는 저쪽 집이 입에 맞는 거야. 뭐 희한할 게 없지. 그리고 이쪽은 잘 안 가, 크리스찬은. 응? 치킨 아줌마. 자기들이 좋아하는 집이 있어요. 선호하는 집들이. 아, 아내는 부르자야, 부르자. 응? 야, ikaw very rich? 응? <laughs> 이게 뭐 break time에 먹어. 점심시간 끝나면 또 먹어. 응? Pila, Mountain Dew? 15. 어, 할까요? 15페소입니다. 요거는 Mountain Dew가 좀 비싸고 snack 10? 7 페소? 오, 22 페소 total? 와. 그럼 morning time, break time, and then lunch time also, and after break time, tulo time. 아, only two time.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우리 빠꾸미, 눈치 빠꾸미 이쁘니, 응? 나와 있죠 벌써 그냥. 왔지롱, 이쁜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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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씨 왔어요. 밥그릇을 뒤집어 놓으세요, 이쁜 씨. 어, 오빠가 아까 물 준 거 다 먹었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양이도 하나씩 줍시다. 알았죠? 이쁜 씨? 으차. 으차. 어이쿠. 어이쿠. 아이고, 오늘 식사 마음에 들어요? 이쁜 씨? 응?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뽀뽀도 안 해주고 말이야. 야, 이쁜이가 예의가 있어요. 그냥 주면은 먼저 뽀뽀해. 근데 안 했어, 오늘. 배고프다는 거지. 응? 아이고. 이쁜아 좀 씹어 먹어야 돼. 응? 물을 좀 줘야 되겠네? 아까 물 줬는데 오늘 뜨거워서 다 먹었구나. 기다리고 있어, 이쁜씨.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물 갖다 줄게. 응? 자, 한국처럼 그 수돗물이 좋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냥 이쁜이 막 수돗물 주면 되는데. 자, 아, 자, 세 개 줄까? 어, 그래. 자, 요거 이렇게 다 포장을 해놓죠. 하나에 1페소. 1페소짜리니까 뭐 저도 부담 없고, 이쁜이 또, 아, 석회질이 많아가지고 수돗물이 오래 먹으면은 동물한테도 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쁜아, 오빠가 너를 위해 오늘도 또 3페소를 쓴단다. 응?
Salamat. 자, 잔돈 받고 갑시다. 아마 지금쯤이면 또 이쁜 씨가 다 먹었겠죠? 그러면은 아, 식사 후 뭐야, 어르신들 또 목을 축이셔야지 뭐. <laughs> 아까 고양이 3마리 나와가지고 3마리 하나씩 줬는데 몇 마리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7마리네. 오, 따블이 됐어요. 응? 없다 이제. 이미 다 끝났다 얘들아. 자, 물은 또 고양이들 잘 안 먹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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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 뭐하냐? 거기다 뭐, 어? 뭐 있어? 아, 없어. 응? <laughs> 이놈 새끼 아주. 야, 욕심 있다 너. 지단스. 아, 지단스래네 이쁜이. 자, 기다려. 오빠가 물 줄게 이제. 요렇게 물까지 주고 나면은 이쁜이를 위한 저의 임무는 끝이죠. 그쵸? 이쁜씨, 오빠의 임무는 끝이에요. <laughs> 다시 돌아온 김특파원입니다. 비가 또 옵니다. 야, 그래도 오늘은 다행이죠. 저쪽은 보시면 해가 떴어요. 환하죠 저쪽에. 그래서 다행입니다. 오늘 지금 작업이 거의 마무리되는 상태고 시간도 5시, 아니 4시 45분이기 때문에 지금 뭐 비 와도 이 정도 비쯤이야. 와도 상관없습니다. 왜? 끝날 때가 됐기 때문에. 자, 잠깐만요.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현장이 아까 오전하고 조금 많이 달라졌죠? 많이 발전됐습니다. 조금 하다 보니까 이 카바 씌우는 작업은 금방금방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거의 카바 작업을 다 했고 이쪽하고 바깥에만 좀 하면 되는데 이건 또 내일 해야 되겠죠? 인원이 많이 투입되다 보니까 여기가 진행 속도가 그래도 빠릅니다. 요것도 뭐 이거 뭐죠? 똥통치고는 상당히 큰 사이즈인데 이 건물에 비해서 2m에 7m. 하지만 뭐 이 건물에 비해서 또 작죠. 건물 짓는 거에 비해서. 그렇다 보니까 작업 속도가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 저 친구, 저기 왼쪽에 친구는 이제 위에 미장하는데 새로운 그 헬퍼인데 제가 이쪽으로 뺐죠. 왜냐면 위에 둘 다 못해가지고 제가 좀 답답하더라고. 잘 적응하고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위에 미장을 차. 아, 오늘 많이 했어요. 저만큼. 이쪽에 2명, 비가 좀 세지는데요? 이쪽에 2명, 그 다음에 저 뒷벽에 지금 밑에 벽에 1명 이렇게 붙어서 하다 보니까 속도가 아주 상당히 빠릅니다. 마음에 듭니다. 아주 뿌듯합니다. 자, <laughs> 다시 돌아온 김특파원입니다. 지금 폭우가 쏟아지기 일보 직전인데, 어이씨, 딱 없습니다, 이거. 한번, 아, 필리핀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한번 쏟아질 때 팍 쏟아지고 마는 거. 자, 일단 저는 대피를 좀 하고, 오늘 현장은 여기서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 짓도록 하고, 야, 여기는 비 오고, 저기는 해가 쨍쨍, 저기는 해가 쨍쨍 떴죠. 여튼 뭐 호랑이가 장가를 가는지 여우가 시집 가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마무리 짓도록 하고 이제 또 치킨집으로 가야죠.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맛있게들 드시고요. 응? 저도 배고프니까 밥을 좀 먹고 치킨 업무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자, 제가 이런 날 좋아하죠. 하루를 엄청 보람차게 며칠처럼 쓴 거. 뭐 오늘 5만 가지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정신없었죠. 그나마 오후에 좀 덜 정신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마 오후에도 오전처럼 정신없었다 그러면 정신 좀 날아가는 거죠 뭐. 아, 좋다. 비가 조금 오다가 또 멈췄어요. 또 비 오면 제가 걱정하는 게 있죠? 치킨집. 근데 다행히 이제 비가 오다가 하늘이 개지고 있습니다. 다행이죠. 오, 차들이 서 있습니다. 치킨집에. 뭔 일일까요? 치킨 사러 오셨나? 응? 자, 치킨집 한번 찍어볼까요? 아, 차에서 안 내리신 거 보니까 우리 집에 오신 것 같진 않습니다. <laughs> 자, 따라라란 따란. 아까 올라갈 때 치킨 몇 마리 걸었었는데 어디 보자. 짜잔. 오호호. 오. 아, 또 맛깔나게 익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응? 또 먹어줘야 되나? 야, 아까 여기 있었는데 뺐네. 오케이. 아, 손님이 계세요. 손님이. 아, 기다리시고 계시는구나. 아, 여기도 계시네. 아, 저희 집 이런 집입니다. 여러분, 치킨이 다 팔렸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시간이 좀 늦었어요. 제가 뭐 편집하고 일 좀 보다 보니까 8시가 됐는데 치킨은 아까 일찌감치 팔렸습니다. 한 7시 정도에서 팔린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완판이죠. 자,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이프가 저녁을 먹지 말라고 하던데요. 먹지 말자고 하던데요. 그냥 다이어트를 하자고 두유 하나 먹고 때우라고. 그래서 몰래 호떡이 남았길래 호떡을 가방에다 몰래 싸가지고 갑니다. 먹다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배고파서 4장이나 챙겼는데. 뭐 100% 걸리겠죠? 나눠 먹어야지 뭐. 와이프를 가서 꼬셔야 되겠습니다. 여보, 우리 호떡을 먹는 건 어때요? 응? 오늘 저녁은 호떡으로. <laughs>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 내일 뵐게요.